여기서부터 이제 그냥 레버 동작 하면서 올려주면 돼요.
손만. 오케이.
그렇게 해서 두 단계로 나누면 백스윙 완성.
네. 아, 백스윙 완성.
<laughs> 쉽죠?
안녕하세요. 또 일주일 동안 잘 쉬셨나요?
제가 골프를 조금 많이 치러 다녔어.
얼마 전에 또 필드 한번
네, 필드 갔다 왔어요.
오, 잘 쳤어요?
아, 명랑골.
배운 것만 해가지고 한번 쳐보자.
네.
이런 느낌으로 쳤는데,
여러 프로님들한테 많이 배웠잖아요.
네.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 됐죠. 그래서 사실 오늘 좀 많이 기다려졌고, 또 이제 저희 새로운 프로님이 오셨으니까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박소현입니다. 조연희 프로의 소개로 제가 오늘 이렇게 처음 만나뵙게 됐습니다.
네.
네.
아, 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예, 환영이 좀 약한데요? <laughs> 역시.
환영합니다. 어떤 사이세요, 그러면은?
저랑 가장 친한 이제 언니예요. 오.
저번에 지훈 프로님은 술 친구.
누구죠?
아.
<laughs> 누구더라?
<laughs> 오늘은 교육하는 편이니까 교육적으로는 어떤 스타일을 가신 친구로서 좀.
네.
네.
약간 호랑이 선생님 <laughs> 회원님들이 우는 거 많이 봤거든요.
네, 아, 좋은 말만 하라고.
응? 좋은 말만 하라고.
<laughs> 근데
채찍과 당근을 잘 주는 스타일. 맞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프로님도 <laughs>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네.
저는 골프계의 요정 조연희 프로입니다.
<laughs> 아, 환영합니다.
<laughs>
아니, 제가 저번에 그 프로님한테 레슨을 받으면서 제가 연습할 때 도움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주제를 저 백스윙으로 잡아봤는데 백스윙의 중요성 한마디씩.
저는 이제 레슨할 때 하는 말이 백스윙만 잘 들어도 스윙이 거의 한 80% 성공했다.
네. 알겠습니다. 아, 프로님은?
우실 수도 있어.
백스윙은 장전 단계, 발사하기 일보 직전에 딱 장전을 할 수 있는 단계라서 어느 정도 스윙을 하는데 큰 영향을 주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비유였습니다.
잘했어.
오, 잘했어.
<laughs> 알겠습니다.
칭찬해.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뭐 교육이라기보다는 증명이 돼야 또 이거 끝까지 보거든요.
그렇죠.
큰일 났다.
<laughs> 아, 농담이고요. 몸 편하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많이 치셔도 돼요.
드로우에서 조금 훅 맞겠다.
어제보다 잘 치는데요, 언니?
<laughs> 아, 이거.
많이 각성하셨나봐요.
이거를 무기로 쓰시는 거 보실래요?
아, 네. 좋습니다.
예쁜 드로우를.
예쁜 드로우를 그리고 있습니다.
In to out은 자신이 있습니다.
오, 오, 이거 만족?
오. 오, 점점 늘고 있어. 28m가 늘었어요, 언니.
저 다 풀었어.
아, 이런.
끝났어.
드라이버도 보여주셔야죠.
아, 저
그래, 언니. 무기가 드라이버인데.
네. 최고 드라이버 기록이 그 최나연 프로님이죠? 와, 와, 230.
오늘이 장타 컨텐츠였나요?
<laughs> 근데 뭐 이거 뭐 비거리 대결은 아니니까.
승부욕을 주셨는데 제가
저희는 이런 거 승부욕 붙습니다, 많이.
아, 오케이.
좀 열렸.
티를 많이 나간다.
오, 216m.
아휴,
프로님 10억.
여러분 죄송해요. 저는 끝났어요.
내 역할을 대신하고 있네. 이거 내 건데, 이거.
저는 장탄 아니에요.
프로님은 정확성의 귀재.
언니, 잘 봐.
오.
<laughs> 잠시만.
어제보다 스윙 스피드가 좀 느려지셨어요, 더?
오, 근데 정확합니다.
아, 저요? 그거는 이제 몸풀기용이었고.
오, 오, 좋아, 좋아.
4개는 쳐야
그림만 봐도 예술 아니겠습니까?
인덕션. <laughs>
자, 그러면은 교육을 누가 먼저 해주시겠습니까?
먼저 하시겠어요?
<laughs> 네, 오늘
먼저 했으니까.
네.
주제는 이제 백스윙입니다. 백스윙에서 하는 뭐 실수들도 많을 수 있고, 요건 진짜 꿀팁이다, 뭐 이런 거 위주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스윙은 멀티가 잘 돼야 돼.
멀티.
대부분은 이제 인식 자체를 백스윙은 돌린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범위 밖으로 벗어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멀티가 잘 돼야 되는 게 뭐냐면 첫 번째 멀티 동작은 어깨 회전이에요.
네.
왼팔이 내 몸을 감는 거예요. 팔을 쓴다는 느낌이 아니라 이 왼쪽 등 근육 있죠, 여기. 여기로 그냥 몸을 이렇게 안는 게 첫 번째 동작이고, 두 번째 멀티 동작은 팔을 그냥 이렇게 위에 아래로.
위아래로.
그렇지.
두 개.
얘네가 합작이 되면 돼요. 딱 괜찮았어?
오, 멋있었어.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두 가지 중에 하나만 해요. 보통은 돌리거나 아니면 그냥 올리거나.
그냥 올리거나. 두 개의 저 비율을 좀 맞춰줘야 된다.
정확히 50대 50. 근데 가끔 이게 위로 올린다라고만 생각하신 분들도 있어서 회전이 약간 이렇게 가는 사람이 있어요.
오,
아니, 근데 제가 들으면서 궁금한 게, 이렇게 숙이고 있잖아요.
네.
그대로 돌리면은 이렇게 위로 약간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 방향 자체가 상관이 있나요? 이게 이 각도랑 이렇게 옆으로.
있죠. 원래는 이렇게 도는 게 맞아요. 그냥 우양우 이거예요. 이 동작에서 살짝 숙였을 때 똑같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가슴에 레이저 달려있다고 생각하고 이 레이저가 쏘는 방향이 절대로 하늘이 아니게끔.
네. 그린다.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구나.
하늘 보는 게 아니라 정면,
안 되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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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옆쪽 또는 바닥을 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회전을 먼저 연습을 해주고, 그리고 팔은 계속 이런 식으로 올리는 느낌을 같이 주셔야 돼요. 이게 그래서 사실은 제가 제일 많이 본 백스윙 무조건 뒤로 가는 백스윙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손이 굉장히 몸에서 멀어지는데 여기서 쭉 이렇게 멀어졌어요. 그럼 내려올 때 그대로 내려오면 이렇게
붙게 되지.
그쵸, 그쵸.
붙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내 몸 뒤에 벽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벽에 헤드가 안 닿기만 하면 돼요.
네.
근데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를 하다 보면 또 사람들이 회전을 안 해. 그러니까 이제 구분 동작으로 나누는 거예요. 시작을 할 때 우양우를 미리 이렇게 하세요.
네네네. 하나.
같이 이렇게 돌았을 때 왼쪽 어깨가 충분히 오른쪽 무릎까지 맞는지.
네.
그리고 나서 2단계는 여기서부터 이제 그냥 레버 동작 하면서 올려주면 돼요.
손만, 손만. 이렇게.
그렇게 해서 두 단계로 나누면 백스윙 완성.
네. 아, 백스윙 완성.
<laughs> 쉽죠?
그러면은 하체는?
뽕 빼는다요?
<laughs> 아니, 오늘 백스윙 풀편이니까.
오늘 좀
상체가 90% 돌았을 때 하체는 몇 프로 돌아야 될까요?
제 눈치 보는 거야, 지금?
10% 아닌가요?
상체가 이렇게 좀 돌았을 때 하체는 45%로 버텨야 되는 힘이 좀 있어야 돼요. 얘를 잡아놓고 상체만 쭉 가면 숨이 안 쉬어지거든요. 그게 정상이에요.
네네네네.
그렇게 꼬이면 다운스윙 할 때 하체부터 딱 출발할 수 있는 그 느낌이 드는데 하체랑 상체가 같이 100%를 돌면 이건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백스윙을 했을 때 일단 숨이 안 쉬어지면 100점. 근데 백스윙을 했는데 너무 편한데? 그러면 끝난 거야.
저는 너무 편하거든요.
그럼 끝난 거. 끝난 거.
끝난 거.
<laughs> 상하체를 분리 동작을 잘 쓰면서 다운스윙을 할 때 하체에 출발이 되고 똑같은 스피드로 쳐도 거리가 더 나갈 수 있다.
네.
이렇게.
그거를 이제 좀 구분 동작이나 이런 걸로 조금 몇 번 보여주시면은, 우양우 올려주고,
오케이. 그러면 시작할 때는 우양우만 해주고 올려주고 두 떨어뜨리면 돼요. 보통은 하체를 잡으면서 상체를 돌리라 그러면 못해요. 대부분 하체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아, 그치.
이거를 진짜 좀 잘 잡을 수 있는 연습 방법이 있는데 10만 원짜리 레슨 있고 20만 원짜리 레슨 있을 때 뭘 공개하면 될까요?
아,
<laughs> 비싼 걸로?
해주세요. 아, 20만 원짜리 해주세요. 네.
처음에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스탠스를 똑같이 잡고 왼발 완전 열어요.
똑같이 잡고.
이렇게 백스윙을 쭉 하면은 무릎이 저쪽 방향을 보면서 못 따라와요. 무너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더 좋은 건 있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열어놨으니까 쭉 하면 일단 숨이 안 쉬어지잖아요.
네.
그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이미 얘가 열려 있어서 체중 이동도 잘 되고 몸도 엄청 잘 열려요.
아.
끝났어요?
아, 그래. 고생하셨습니다.
집에 가도 돼.
아, 지금 뭘 할지 제가 준비를 했는데 요점을 다 했네요.
<laughs>
네.
아, 먼저 할걸. 내가
<laughs> 아니, 제가 이 헤드 길에 대해서도 좀 궁금하거든요.
언니. 맞아.
네.
그것도 생각했고 지금 또 하나 또 생각했어.
네.
조프로의 거기서 약간 소스를 뿌리면은 많은 아마추어분들 실수하는 게 뭐냐면 백스윙 엄청 크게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오케이. 아, 의도적으로.
그쵸? 제가 아까 백스윙만 잘 들어도 스윙의 80%가 성공했다고 말씀드린 게 스윙만 간결하게 올리고 거기서 그냥 떨구기만 하면 임팩트 나오고 헤드 스피드 나오는데 나는 무조건 스윙 아크를 크게 해야 돼.
크게 해야 돼.
네. 왜냐면 프로들은 스윙 아크가 크고 왼쪽 팔도 펴져 있거든요. 근데 어느 프로도 얘를 이렇게 피고 올리는 선수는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보시면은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꼬임이 있어야 되고 내 몸 앞에 있어야 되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내 손위치는 여기서 끝난 건데 많은 분들이 얘를 필라 그래요.
네네네.
이런 식으로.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되면은 손목에 이런 코킹, lagging도 없는 거고 여기서 나는 커야 되니까 아까 도프님 말한 것처럼 이렇게 눕게 돼요.
아, 오,
그런 상태에서 힘을 쓰려고 하면 난 여기서밖에 이렇게밖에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오.
그러면 전혀 비거리가 날 수 없는 임팩트, 그러니까 힘이 없는 임팩트밖에 안 나와요.
아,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티칭을 할 때 왼팔을 무조건 쫙쫙 펴야 됩니다라는 느낌을 가져가게 되면
맞아요, 맞아요.
뻣뻣하고 힘없는 다운스윙이 나오죠.
맞아요, 맞아요.
제 왼쪽 어깨 한번 봐보세요. 얘는 제가 지금 어깨 턴을 하려고 한 거예요. 근데 안 됐죠. 팔을 너무 쭉 폈기 때문에 얘가 돌고 싶어도 여기 근육이 딱 잡고 있어서 못 돌아요.
아, 돌 수가 없어.
맞아요.
근데 오히려 팔을 내가 그냥 느슨하게 올리면 어깨가 더 돌죠.
아, 그러네.
그리고 여기서 이미 내가 힘을 쓰고 싶어도 내 몸은 왼쪽에 잡혀있기 때문에 몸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
나가죠.
그러면 제일 많이 나오는 궤도가 뭐죠?
아, 도끼치기. 네?
아우딘.
아, 아웃인 스윙.
아우딘.
Out in. 힘을 빼고 올려야지 내가 얘를 앞으로도 내릴 수 있고 힘이 빼졌으니까 뒤로도 내릴 수가
밑으로도 내릴 수.
맞아요.
있는 건데 얘가 힘이 가득하면은 절대 일로는 못 내려와요.
아.
걸려버려서.
아. 저는 이거 궁금하긴 했거든요. 이 팔을 쭉 핀 상태에서 돌리면은 이거를 쫙 펴가지고 그 궤도로 가는 건지 아니면 살짝 느슨하게 해주는 건지 감각적인 게 좀 궁금했는데 그걸 살짝 빼주는 게 맞다?
맞죠?
느슨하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테이크백이 여기랑 연관이 되어 있어요. takeaway 때 내가 팔을 쭉 피는 것도 문제가 돼요.
네.
왼팔에 힘이 들어간 스윙을 먼저 보여드리면은 저는
뻣뻣하고.
뻣뻣해, 뻣뻣해.
in to out 궤도가 엄청 심한 사람인데 어떻게든 저는 in으로 내리거든요. 그러면 얘를 못 돌리니까 힘이 많아서 이렇게 맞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슬라이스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네요.
지금이 딱 117m인데 큰 스윙으로 보여드리면
오.
편해 보이네.
편해 보인다.
오, 진짜 편해 보인다.
훨씬.
힘을 솔직히 저는 정말 안 주고 친 거예요, 이게.
오, 오, 아, 두 분, 오.
지금 135m죠. 힘을 하나도 안 주면.
프로님, 보통 스타트 할 때가 헤드를 뭐 뒤로 보낸다, 뭐 헤드를 멀리 보낸다, 이 스타트에 대한 이 포인트를 잡고 시작한단 말이야.
그쵸.
그럼 여기 스타트에서 개념 자체가 그냥 몸보다 이 헤드 자체가 어떤 움직임을 가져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떤 느낌으로 출발해야 되는지.
어떻게 이 몸은 내가 돼도 다음날 혼자 연습하면 다시 돌아오거든요.
그쵸. 그러면 저는 혼자 연습하실 때 드릴 수 있는 팁을 딱 두 가지 드리는데, 겨드랑이 붙여놓고 우양을 해서 여기다 채를 하나 떨구라고 말씀드려요.
두 가지. 네.
그러면 여기다 티를 하나 꽂아놓고 테이크백을 했을 때 이 샤프트랑 티랑 일직선일 수 있게. 근데 멀어져도 일직선이 안 돼요, 샤프트랑. 근데 얘가 바깥쪽으로 나가도 안 되죠.
일직선이 안 되죠.
일직선이 돼야 된다.
무조건 저 옆에다.
그쵸. 그리고 우리 간격이 지금 한 뼘이죠. 이 한 뼘의 간격이 유지돼서 오면은 한 뼘인데 티 위에 지금 샤프트가 있죠.
그럼 여기서 그냥 돌려주는 거네, 이렇게.
그쵸.
그렇죠.
여기까지.
같이.
헤드서부터 내 어깨까지 일심동체가 돼서 돌 수 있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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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아요.
이거 길 좀 보충해 주실 수 있는 거 있나요?
일심동체. 아, 보충,
네,
아우.
보충,
시작, 스타트.
드릴까요, 제 거?
네.
네.
진행시켜.
아니, 근데 그것도 있잖아.
네.
헤드가 나올 때 이렇게 열리면 안 된다. 막 그런 얘기도 있잖아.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제 느낌엔 헤드에 눈이 달려있다고 생각해요. 시작을 할 때 이 손이 오른쪽 허벅지를 지나는 지점까지는 헤드가 공을 계속 이렇게 째려본다 생각하고 가야 돼요.
네.
딱 오른쪽 허벅지를 지나는 이 지점까지만 헤드가 공을
안 봐도 된다.
그쵸. 딱
오케이.
본다고 생각해요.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제 약간 코킹 들어가고 백스윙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그렇게 했을 때랑 안 했을 때 방향성이나 이제 궤도 차이가 편차가 좀 있더라고요.
한 요 정도까지는 공을 보게끔 만들어라, 헤드가.
그쵸? 여기까지. 퍼터 해보셨죠?
해봤어요.
퍼터를 하는데 아무도 이거를 이렇게 하라고 안 하잖아요. 맞아.
그치, 그치, 그치.
이 작은 스윙을 하는데 여러 번 손목을 써버리면 당연히 정타에 안 맞잖아요.
그치.
풀스윙이라도 딱 이 30cm, 30cm 이 구간만큼은 헤드가 절대로 열리거나 닫히지 말자.
안 된다.
그래서 헤드가 딱 이 지점까지는 무조건 꼭 공을 봐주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편하게 백스윙에다가 퉁 쳐준다는 느낌.
오케이. 이제 어느 정도 제가 궁금했던 부분은 이해가 됐는데, 전 진짜 어려운 게 드라이버거든요.
네.
드라이버도 한번 간단하게 한 개씩만.
앞에 보고 치는데?
아니, 저는 약간 오늘 이 포인트가 좋은 게, 메커니즘 쪽으로 잡아주셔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끼리 또 그러니까 드라이버를 잡았으면 좀 더 몸의 고정력을 이렇게 키워서 최대한 헤드가 먼저 지나간다는 느낌.
네. 근데 이제 살살 쳐도 그래도 비거리는 나오네요.